안녕하세요, 제리에요. 오늘은 해외 배송은 물건이 어떻게 포장되어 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통 해외 주문을 하게 되면은 해외 배송으로 물건을 받게 되면 2주 또는 길게는 3주 조금 더 걸릴 때도 있고요. 그리고 빠르면은 거의 일주일 안에도 받는 경우도 가끔씩 있거든요. 물건들 한번 보면서 대략 어떻게 포장되어 있는지 뜯지는 않고 겉에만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림 같은 거, 이미지 그런 거를 주문했었는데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여기 안에는 겉에는 비닐이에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런 에어 쿠션이라고 해야 될까요? 에어 쿠션이 이렇게 말려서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서 오고요. 그리고 상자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일반 상품 상자에 그대로 비닐만 씌워서, 지금은 안에 뽁뽁이 그런 건 없고요. 비닐만 씌워서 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찌그러질 우려가 많고요. 잘못되면은 안에 있는 상품까지 파손될 수도 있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런 건 조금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조심을 해야 되고요. 이런 경우에는 가끔씩 안쪽에다가 이 제품 박스에 뽁뽁이만 넣어서 그리고 바로 위에 이런 비닐로 다시 포장을 해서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건 그나마 좀 나은데 그냥 이렇게만 오면은 좀 불안한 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펜던트나 아니면 다른 물건들, 작은 물건들은 안쪽에 뽁뽁이 처리가 되어 있어요. 비닐 안쪽에 뽁뽁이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만져보면 약간 뽁뽁이 소리가 나죠. 비닐 소리가 나죠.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 안쪽에다가 물건을 넣어서 보내는 경우고요. 이렇게 조금 부피가 있는 것들은 좀 여러 개를 주문하게 되면은 뽁뽁이로 말아가지고, 이걸로 말아가지고 일반 비닐 재질로 포장을 해서 오게 돼요. 이런 경우에는 상품끼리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뭉치다 보면은 이염이 있거나 그럴 가능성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부품끼리 너무 꽉 이렇게 부딪혀 있다 보면은 파손의 우려도 조금씩 있을 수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는 에어캡으로 또 요걸로 에어쿠션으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겉에는 그냥 일반 비닐 포장으로 해서 택배가 왔고요. 요런 거는 또 가끔가다 좀 괜찮은 것들은 이렇게 박스 포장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다가 더 좋은 경우에는 박스 포장에 뽁뽁이를 처리해가지고 비닐 포장으로 마무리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지금 제일 안 좋은 케이스고 요게 가장 좋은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케이스는 일반 상자에 겉 상자를 더 씌워서 마지막에 비닐 포장으로 마감하는 그런 게 좀 굉장히 좋은 포장인데, 그런 포장은 거의 잘 해주지 않는다고 봐야 돼요. 정말 고가의 물건이 아니라면은 일반 좀 저렴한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일반 10만원대 미만 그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요렇게 물건들이 온다라는 거, 요거를 설명드리려고 했습니다. 오늘은 해외 배송 시 상품 포장은 어떤 식으로 오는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